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경기에 민감한 춘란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. 해외에서 일어난 전쟁도 이제는 글로벌화되어서 우리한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. 우리나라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? 불안정하다 보니까 구매력이 떨어지고 특히 춘란을 비롯한 모든 원예작물은 더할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틈새가 있답니다. 고가는 고가대로, 저가는 저가대로. 하여간 움직이는 거거든요, 시장은. 예, 가보겠습니다. 예, 1번은 녹운중투. 저게 신화가 하나 달렸었네요. 그리고 며칠 사이에 좀 컸어요. 유향종 두화, 향을 위해서. 이건 또 무늬까지 좋으니까 길러볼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1번 녹운중투, 2번은 홍순. 관유정에서 개발한 그 멋진 홍화 같은데요. 아직 등록은 안 된 거고요. 기대가 큰 홍화. 예, 2번 홍순과 녹운중투, 요거 4만원이고요. 또 4번은 금란부, 명품 황복륜화죠. 금란부 동선이라고도 하는 거죠. 요즘에 몇 번 했는데 이게 인기 굉장히 좋아요. 대주면 더 좋겠죠. 지난번에 5촉짜리 그 동선은 꽤 난리가 났던 편인데 금란부. 그리고 이제 5번 신홍, 의뢰인께서 명명하신 명품 홍화입니다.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은데 한동안 이 지역에서는 꽤 유명했던 홍화 같아요. 전시에서도 꽤 좋은 평가를 받았던 5번 신홍과 4번 금란부, 요거는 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6번은 다시 녹운중투. 여기저기 장터에서 조사를 하다 보면 촉당 한 3만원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우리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일종의 그 배타심이랄까 뭐 그런 게 공교롭게도 저부터도 공교롭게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인기가 많지는 않은데 어쨌든 유향종이고 무늬 좋고 두하고 한두 화분 정도는 길러볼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세 촉인데 지난번에 7만원에 안 나가네요. 예. 6번이니까 6번 녹운중투 요건 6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7번은 천등. 천등은 역시 명품이에요. 아마 영원한 명품일 겁니다. 입에는 이런 그 서호반성 이런 무늬가 조금 햇빛을 잘 보면 화려하게 나오기도 하죠. 너무도 유명한 천등. 지난번에 8만원이었었어요. 만원 차이 7만원 어떨까 볼까요? 오늘 좀 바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7번 천등 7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8번은 진주소, 두화소심 진주소.
봄에만 해도 한 촉당 5만원 정도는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더 내려갔네요. 촉당 한 3, 4만원 정도. 요건 자기 꽤 괜찮아요. 8번 두화소심 진주소, 요거는 10만원에서 8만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다음 9번은 홍귀비. 야, 예, 엄청 내려왔네요. 홍귀비. 죽음소심이죠. 어느 분은 뭐 홍화소심이라까지 하는 분들도 계시죠. 정말 멋진 색감의 멋진 화형 홍귀비, 유명한 명화인데 뭐 어떻게 세월을 어떻게 거스를 수 없잖아요. 요 9번 홍귀비도 많이 내려왔고요. 9번 홍귀비 그럼 8만원 내려오겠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9번 홍귀비 8만원이었고요. 10번은 산채호피. 되게 화려한데요. 이게 원래 안 타는 종자 같은데 이상하게 올해 초기 좀 안 탄 것도 있는데 타는 입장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영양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관리가 조금 신경을 쓰이겠네요. 원래는 안 타는 종자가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뭐 요렇게 탄 흔적이 있으니까 덜 끌리죠. 이해합니다. 그래도 뭐 이렇게 화려한 호피, 그것도 산채품. 어쨌든 그래도 뭐 방법 없죠. 10번 산채호피, 요것도 10만원에서 8만원 내려오겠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가격이 이래서는 안 되는 종자들 같은데 뭐 방법 없잖아요. 어쨌든 시장은 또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. 구매력이 높아질 땐 좀 올라가는 거고 아니면 떨어지는 거고, 그렇게 잘 조정이 되면서 시장은 굴러갑니다. 그 속에서 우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겁니다. 예, 자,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